안녕하세요. 고객을 왕으로 모시는 왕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상록수역 주변으로 빌라 구하시는 분들 좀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바로 내부를 구경해 보겠습니다. 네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천십 년식 빌라고 오른쪽 신발장이 있는 현관을 지나서 바로 정면으로 거실이 있는 구조의 빌라입니다. 이천십 년식이지만 내부가 관리가 꽤나 잘 되어 있었고요. 굳이 수리를 하지 않아도 충분히 거주를 할 수 있을 만한 집이었습니다. 거실도 큼직하게 있었고요. 제 거실 뒤쪽으로 있는 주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. 주방은 완전히 분리되어 있는 구조였고요. 싱크대가 살짝 작은 게 조금 흠이긴 하네요. 환기창도 있고 주방 바로 뒤쪽으로는 발코니도 있어서 사용하시기에는 아주 편해 보이는 주방이었습니다. 발코니는 폭도 꽤 넉넉해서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붙박이장도 있고 채광도 아주 잘 들어오는 발코니네요. 네, 다음은 주방 바로 옆으로 있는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. 첫 번째 작은 방 크기 나쁘지 않았고요. 북향이지만 길 쪽으로 트여 있어서 채광도 나쁘지 않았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 짐이 좀 많은 집이라 짐을 좀 감안하고 구경하시기 바랍니다. 네, 다음은 두 번째 작은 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. 현재는 옷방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고요. 어, 크기 괜찮았고요. 창이 조금 작은 게 흠이라면 흠일 수 있겠네요. 다음은 뒤로 돌아서 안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. 안방은 짐이 없어서 그런지 꽤나 커 보이는 안방이었습니다. 이곳 역시 북향이지만 길 쪽으로 트여 있어서 채광은 꽤나 밝은 방이었습니다. 안방 뒤쪽에는 안방 욕실이 있었는데요. 간단하게 샤워 정도는 할 수 있는 크기로 고장난 곳 없이 잘 만들어져 있었습니다. 네, 다음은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을 구경해 보겠습니다. 메인 욕실 크기 아주 좋았습니다. 고장난 곳은 없어 보였고요. 욕실 집기들도 모두 잘 부착되어 있네요. 오늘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 상록수역 인근의 이천십 년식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상록수역 주변으로 빌라 원하시는 분은 꼭 한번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의 영상은 마치고요. 저는 또 내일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